예, 어버이날 그런 거 신경 쓰지 마. 아유, 그냥 집에 있어. 뭘 번거롭게 그래. 니들 편히 있어. 엄마 신경 쓰지 말고. 음, 카네이션? 예, 꽃 같은 거 사지 마. 시들면 다 쓰레기야. 엄마는 그런 거 안 해줘도 돼. 선물은 무슨. 얘 쓸데없는 거 사지 마. 집에 놔둘 데도 없어. 아니, 홍삼 같은 건 그냥 집 주소로 보내. 뭘 번거롭게 가지고 와. 아유, 인터넷 주문해서 보내면 되지. 엄마 집 주소 알지? 어. 용돈은 무슨, 엄마 그런 거 안 줘도 돼. 돈 아껴 쓰고 그래. 너 필요한 거 사서 쓰고. 아유, 괜찮아요. 엄마는 괜찮아요. 아유, 잠깐만. 계좌 찍어 보냈어. 글로 보내, 그럼. 응. 아우, 엄마 바빠. 엄마 메이슨 밥 줘야 돼. 응. 끊어. 응.